에, 고로쇠 정수기 좌측은 어, 원, 고로쇠 정수 원수고요. 우측이 걸러내는데 약간 미묘한 차이는 있습니다. 약간 부붓한 느낌? 보면은 조금 조금 어떤 차이겠죠? 보세요. 자, 음. 음. 사모님 얼굴은 안 나옵니다. 정수기만 나옵니다. <laughs> 이제 sediment 필터라고 NSF 인정받은 필터로 그걸로 이제 정수를 하는 거예요.
예.
이 단계 정수. Sediment 필터 이 단계 정수로 정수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나무 찌꺼기라든지 불순물은 제거됩니다.
그만해야겠네요.
그만해야 됩니다. 예. 이렇게 쪼락 소리 날 때까지 받으면 안 된답니다. 예.